자, 23조 전자의무기록에 들어가겠습니다. 제 강의 내용이 좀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더욱더 신이 나서 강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23조 전자의무기록. 의료인 또는 의료기관의 개설자는 제22조 규정에도 불구하고 진료기록부 등을 전자서명법에 따른 전자서명이 기재된 전자문서로 작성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인 또는 의료기관 개설자는 보건복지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전자의무기록을 안전하게 관리 보존하는 데 필요한 시설 및 장비를 갖춰야 된다. 그러면 이 필요한 시설 및 장비는 어디에 나와 있느냐? 시행규칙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시행규칙을 저희가 이거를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누구든지 정당한 사유 없이 전자의무기록에 저장된 개인정보를 탐지하거나 노출, 변조 또는 훼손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인이나 의료기관 개설자는 전자의무기록에 추가 기재 수정을 한 그 경우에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접속 기록을 별도로 보관해야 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자의무기록의 관리에 그럼 보존에 필요한 장비는 아까 제가 시행규칙에 나와 있다 그랬는데 시행규칙 제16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의료인 또는 의료기관 개설자가 전자의무기록을 안전하게 관리 보존하기 위해서 갖춰야 할 장비는 다음과 같아요. 전자의무기록을 생성과 전자서명을 검증할 수 있는 장비죠. 우리가 공인증서 은행에 들어가면 전부 다 뭐 어떤 공공기관에 들어가면 공인증서 본인을 확인하잖아요. 그것처럼 전자의무기록을 사용할 수 있는 그 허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그 서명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전자서명이 있은 후 전자의무기록의 변경 여부를 확인하고 전자의무기록을 이력관리에서 필요한 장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월 1일 날 전자의무기록을 작성을 했어요. 진료기록을 작성을 했는데 2일, 3일, 4일, 5일 내용이 더 플러스 되거나 아니면 수정이 됐어요. 그러면 그러한 그 수정된 내용을 1일에서 5일까지의 모든 전자의무기록이 다 그 저장이 되어 있어야, 예를 들어서 의료사고가 났을 때 환자나 병원이나 그다음에 의료인한테 증거 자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종이 의무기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수정 추가한 거를 가지고 규칙의 룰이 있었지만, 이제 지금은 어떠한 그 이력 변경이 된 경우는 그거를 모두 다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자의무기록에 대한 백업 저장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전자의무기록의 백업은 항상 시스템이 문제가 돼서 하드디스크가 나가서 이 시스템이 정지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전기가 나가서 전기가 셧다운돼서 이 시스템이 멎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추가 수정 삭제할 때 그 시점의 데이터를 롤백 처리를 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야 바로 시스템이 복구됐을 때 그거를 이어서 진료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백업 저장 장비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전자의무기록에 대한 그 시스템이 인터넷에 연결된 경우는 네트워크 보안에 관한 시설과 장비가 있어야 됩니다. 뭐 firewall이라든지 침입 차단 시스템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전자의무기록에 대한 보안에 관한 시설과 장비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웹서버라든지 데이터베이스 서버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직화된 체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도 어떤 사람은 insert만 할 수 있고 접근 권한을 줄 수 있죠. 어떤 사람은 delete만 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업데이트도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뭐 리뷰, 조회만 할 수 있고 이런 그 권한을 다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그 권한을 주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접수에 있는 직원이 진료 기록을 싹 삭제해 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굉장히 다음에 환자가 왔을 때는 너무 황당한 사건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자의무기록의 진료기록부는 수정과 그다음에 뭐 추가를 한다든가 이런 권한은 누가? 의사 선생님한테 주는 거고, 그다음에 검사실에서는요, 의사 선생님이 오다 내린 내용을 추가하거나 수정할 수는 없고 조회만 할 수 있고 검사 기록을 insert, 삽입할 수 있는 그 권한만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권한을 다 다르게 줌으로 인해서 보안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자의무기록 보관 장소에 대해서 그 물리적인 그 접근 시설과 장비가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아무나 그 전산 시스템에 들어가서 막 그 조작을 해버리면 데이터가 헝클어지고 그 다음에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에 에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출입 통제 구역과 통제 시설이 되어 있어야 되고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의료기관 외의 장소에 전자의무기록 저장 장비 또는 백업 장비를 설치하는 경우는 다음과 같은 시설과 장비를 갖춰야 됩니다. 어떤 거냐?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의 동작 여부와 상태를 실시간으로 점검할 수 있는 시설과 장비가 있어야 되고요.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장애가 발생한 경우는 전자의무기록 그 저장 장비 및 전자의무기록 변경 여부에 확인에 관한 장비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예비 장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폐쇄회로 텔레비전 등의 감시 장비가 있어야 되고요. 재해 예방 시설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의료인이나 의료기관 개설자는 전자의무기록에 추가 기재 수정을 한 경우는 이력관리에 대한 그 장비의 접속 기록을, 로그 기록을 별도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자의무 시스템에 따라서 갖춰야 될 시설, 장비, 이력관리 시스템에 대한 접속 기록 보관에 관한 그 구체적인 사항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한다고 해요. 자, 그러면 제23조의 2 전자의무기록의 표준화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은요, 전자의무기록이 효율적이고 통일적으로 관리 활용될 수 있도록 기록의 작성, 관리 및 보존에 필요한 전산정보 처리 시스템에 대한 시설, 장비, 기록 서식에 대한 표준을 정해서 고시를 하고 전자기록 의무 시스템을 제조 공급하는 자, 의료인 또는 의료기관 개설자에게 그 준수할 것을 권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 장관은요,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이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에 따른 표준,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간 호환성, 정보 보안 등 대통령으로 정하는 인증 기준에 적합할 경우 인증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인증을 받은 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인증 내용을 표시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인증을 받지 않은 자가 인증의 표시 또는 이와 유사한 표시를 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 장관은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는 인증을 취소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인증을 받은 경우, 그 다음에 인증 기준에 미달하게 된 경우. 그래서 보건복지부 장관은요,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의 기술 개발 및 활용을 촉진하기 위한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에 따른 표준의 대상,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간 호환성, 정보 보안 등에 따른 인증 방법, 절차 등에 대한 사항은 우리 대통령령으로 정한다고 그래요. 그러면 전자의무기록의 표준화에 대해서 시행령 제10조의 2의 5에 나와 있습니다. 시행령 제10조의 5에 나와 있는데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시설, 장비 및 기록 서식에 관한 표준 대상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고시해요. 전자의무기록의 서식이라든지 용어라든지 내용에 관한 사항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자의무기록의 안전한 관리, 보존에 필요한 시설 및 장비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의 구조, 형태 및 기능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전자의무기록의 효율적, 통일적 관리, 활용을 위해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대상에 대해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이제 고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의 인증은 시행령 제10조 6항에 나와 있습니다. 전자의무기록의 인증 기준은 다음과 같은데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시설, 장비 및 기록 서식 등에 대한 표준 대상에 따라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표준에 적합해야 되고요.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간 전자적 전송에 필요한 호환성이 확보돼야 됩니다. 시스템 간 어떤 정보를 주고받는데 나는 A라는 거를 보냈는데 B라고 받으면 안 되죠. 그래서 A라는 그 내용은 A라고 받을 수 있는 그런 호환성이 확보돼야 된다는 거죠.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에 대한 관리적, 기술적, 물리적 보안이 확보가 되고 전자의무기록의 시스템의 기능, 구조, 형태 등을 고려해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필요하다는 인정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이렇게 인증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인증을 받으려고 하는 자는 그 신청서에 다음의 서류를 제출을 해야 돼요. 인증에 적합하다는 증명하는 서류, 그 다음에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설계서, 그 다음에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설명서 및 성능 진단 결과서, 그 다음에 이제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의 인증을 위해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고시하는 서류, 이런 것들을 첨부해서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 장관은요, 인증 신청의 전문적인 검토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는 보건의료 또는 정보통신 관련 기관, 법인, 단체 또는 전문가 등의 자료 또는 의견을 제출을 요구할 수 있어요. 요청할 수 있어요. 보건복지부 장관은 인증 신청에 대해서 그 인증 여부를 결정한 경우는 신청인에게 서면으로 그 결과를 알려야 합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은요, 전자의무 시스템의 인증을 한 경우는 인증서를 신청인에게 발급을 하고 인증 내용을 보건복지부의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의 인증 기준, 인증 절차, 인증 방법 및 변경 인증에 대한 그 세부 사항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고 있죠. 그러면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의 인증 표시는 어떻게 하느냐? 시행령 제10조의 7항에 나와 있습니다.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의 인증을 받은 자는 인증의 내용을 표시하는 경우는 표시 내용, 표시 크기, 표시 색상 및 표시 도안 등에 관하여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고시 기준에 따라서 표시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건복지부 장관은 인증 내용의 표시 사항에 대해서 보완이나 개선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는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인증을 받은 자에 대하여 보완이나 개선에 필요한 사항을 권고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자의무기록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알아봤습니다.